주인을 살린 개. 예루살렘 어느 마을에 마음씨 착하고 부지런한 농부가 개를 한 마리 기르고 있었어요. 그 개 이름은 메리였지요. 어느 일요일이에요. 메리야, 집 잘 지키고 있으렴. 집안 식구들은 모두 메리를 가족처럼 아끼고 사랑했어요. 가족들이 모두 예배를 보러 가고 집에는 메리 혼자뿐이었어요. 그때였어요.
쓰윽, 쓰윽.
무서운 뱀 한 마리가 집으로 들어오지 않겠어요?
배가 고픈데 맛있는 것이 어디 없을까?
뱀은 고개를 들어 집안을 두리번두리번 살피더니 곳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
들어가면 안 돼!
그러나 집안에는 아무도 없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. 마침 곳간에는 뚜껑 없는 그릇에 우유가 가득 들어 있었는데 뱀이 그 그릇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겠어요?
어쩌지? 우유에 독이 다 들어갔을 텐데 큰일 났네. <laughs> 우유를 실컷 먹고 목욕까지 하고 나니 상쾌한데? 이젠 집으로 가야지.
뱀은 우유 그릇에서 나와 집 밖으로 나갔지요. 한참이 지난 뒤 가족들이 집으로 돌아왔어요. 아니, 메리야, 왜 이렇게 짖어대는 거냐? 그러나 농부는 너무 배가 고파 얼른 곳간으로 가서 우유 그릇을 꺼내왔어요. 메리는 농부의 옷자락을 와락 물고는 계속 짖었어요.
드시면 안 돼요.
오라, 네가 배가 고팠구나. 잠시만 기다리렴. 내 목이 마르니 우유 한 모금 마시고 밥을 주마. 그 순간 메리는 우유 그릇을 핥아먹기 시작했어요. 허허허, 이 녀석 조금만 기다리래도. 아니, 메리야! 메리야! 메리는 우유 그릇에 입을 넣은 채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.
아니, 그럼 우유 속에 독이 들어있었단 말인가? 그제야 농부는 메리가 무섭게 짖어댄 까닭을 알았고 자신의 목숨을 살려준 메리를 부둥켜 안고 엉엉 울었지요.